십자가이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을 때에 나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서 사망에 매인 자들에게 그 생명을 나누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능력과 기적으로도 생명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생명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그 생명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이 생명을 드러냅니다. 사랑하는 성도의 가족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어도 누굴 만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드세요. 그것만이 생명입니다. 내 생각을 고집해서 그렇지만 이런 건 바꿔야지. 여러분 여태까지 인생 살아오면서 그렇게 해봤잖아요. 그래도 최소한 이거는 바꿔야 되지 않냐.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서 생명을 누려보셨습니까? 어떠한 상황과 형편이 돼야 생명을 누리지, 그런 상황과 형편이 됐다고 해서 생명을 누립니까? 이제 더 이상 속지 마세요. 나를 고집하지 마세요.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내 생각을 고집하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뭐 말할 거예요. 그러면 나는 뭐야? 나는 뭐야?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죽고 없어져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신다. 내가 나타나면 나도 죽고 저도 죽이지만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없어지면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니다. 우리 이걸 소망하는 거예요, 지금. 이걸 소망하는 거예요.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 재능, 그걸 나타내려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나는 없어져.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셔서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입길 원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그걸 소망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성동교회가 특별히 육신적으로 장애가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과 함께 하잖아요. 그들이 그냥 불쌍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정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해서 육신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드리고 생명을 나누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그래서 세상에서 실패하고 세상에서 초라하고 세상에서 멸시당하는 그런 사람들 실망하고 좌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일을 하십니다. 우리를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생명 주셨잖아요. 지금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주님을 믿으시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부활의 주님이 다른 사람을 부활케 하시고 생명을 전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여러분, 무슨 제도나 무슨 법이나 이런 것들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세상을 바꾸는 것은 믿음입니다.
아멘.
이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때에 세상이 변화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 제도 가지고 뭐 가지고 뭐 사회 정의 가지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세상 안 바뀌어요. 오직 주님만이 바꾸십니다. 어떠한 여정 속에서도 주의 십자가 붙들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생명을 나타내 보이시는 그 주님을 증거하는 성공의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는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양드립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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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어서 생명을 찾아 헤매던 우리들에게 주님 거룩한 주일 예비해 주셔서 생명을 창조하신 말씀 앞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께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 생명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고집을 내버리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생명의 일들을 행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사망을 이기는 생명을 나타내 보이시는 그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에 주여 우리의 믿음을 보옵시고 주께서 약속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그 주의 생명이 풍성하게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신 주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특별 찬양입니다. 뚜코 열매 기능입니다.
마이크 하나 없어. 마이크. 형 마이크.
제가 힘들어서 인사하고 중간에 방송을
주님의 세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평화가 목사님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화해와 평화의 영으로 서로 인사하시다. 샬롬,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샬롬,
샬롬. 함께 계십니다. 은혜가
기도를 드리며 기쁨으로 노래해 감사를 드리며 사랑을 드리며 온 맘 다해 경배해. 이전에 나는 주님께 모든 것을 받고만 살았죠. 그러나 이제는 주님께 드리며 살래요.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집을 용서하시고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영생을 누리며 통과하는 생활을 하게 하소서. 오늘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봉헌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기도가 응답되게 하소서. 우리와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성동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제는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주시고 부활하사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며 영원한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하심과 내주하심과 교통하심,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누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23번째 주일 예배로 드렸습니다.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든 창조물이 조화롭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들은 평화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영원히 기뻐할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살아내며 모든 삶의 자리자리에서 기쁨으로 노래하는 성동 가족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시 팀별 모임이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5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더라도 여러분 그 기도 시간 기억하시고 그 있는 그곳에서 성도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번 주 성경 통독은 사도행전 로마서입니다. 예배당 입구에 디지털 파킹존을 마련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파킹존에 핸드폰을 맡기시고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주일 오전 10시 45분 예배를 여는 찬양 함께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생명이 풍성한 물질 생활하시기를 기도합니다. 11월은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달입니다. 12월 7일 주일 오후 12시 20분 사무총회를 합니다. 세례교인은 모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입니다. 대표기도 우인숙 집사님, 구약 봉독 김종선 성도님, 신약 봉독 이지훈 성도님, 특별 찬양 한소망팀, 임예 담당 최원진 황서정, 오찬 담당 서민호 집사님입니다. 성도들 소식입니다. 오늘 목사님께서는 빛된교회 임직식에 참석하여서 설교하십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소악도에 방문합니다. 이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은 축하 시간입니다. 우리 문경순 구옥 성도님 그리고 온찬영 모두 나와주십시오. 학생 나오세요. 찬영이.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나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교회 구호 함께 하겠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하는 교회. 공동의 기도드립니다. 기도와 찬송으로 성령이 충만하고 복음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한 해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11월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상 가운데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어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십시오.
평안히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고 계십니다. 믿음 안에서 기뻐하며 사랑 안에서 수고하십시오.
우리 삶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꿈을 현실로 만들고 새로운 창조 안에서 새롭게 살아갈 것입니다. 아멘.
그게 아니라 엄마한테 넘겨준 거였는데 엄마가 안 넘겨서 내가 넘긴 거야 다시.
그걸 왜
나 이거 하려고.
저렇게 능력 없는 애한테?
나 두 개 못하잖아.
아니지.
그래서 하면
시간.